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예, 여러분.
구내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하신 후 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일 조는 오후 현장 견학 시 버스에서.
된 대구시청 미래형 자동차과 대학생 인턴 임상현입니다. 먼저 제가 근무했던 미래형 자동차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에너지로 주행하는 자동차입니다. 자, 그럼 전기차가 지금 진동이 없어 승차감이 우수하고 등판 능력, 혜택 사백육십만 원, 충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프로 수준에 이르는, 이르게 됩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대구의 농지가 전용된 총 면적은 아마 여러분들이 도시농업이라는 걸 떠올렸을 때 가장 사십 점 팔 퍼센트로 대다수의 시민들이 농업이 이제 누군가의 일이 아닌 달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유명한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처음에 단체 그룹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체험 활동을 하면서 그들이 동라는 장면인데요. 이제 학생들은 다양한 프로그램.
그래서 저는 북구 청소년회관에서는 민씨 씨와는 대상으로 한 다양한 문 교육하는 프로그램은 이 과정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대구시기.
앞으로 살아가면서 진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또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은 앞으로 선택해야 될 한 분야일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을 어떻게 채용해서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들에게 공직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또 그 기간 동안 일정 정도 다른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이제 이 시급이라는 걸 좀 많이 줘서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으로 좀 도움을 주자는 취지의 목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거에 많은 문제가 있는데 뭐 시장님이나 뭐 대구시에서 추가로 이제 도시공사뿐만 아니라 뭐 많은 그런 사업에 추가로 더 지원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는 영구임대주택으로
이제 좀 전공과 관련된 부서에 배치를 많이 해서 이제 대학생들이 자기 전공에 관련된 한 지식, 지식을 얻고.
하고 안 맞는 데 가서 인턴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좀 애로사항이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대학 들어올 때 다 내가 앞으로 나는
기사도 써보고 또 홍보를 위해서 에스엔에스와 블로그 관리를 했었는데.
이용하는 학생회관이나 뭐 이런 공간 속에.
자, 개구리 하면 뒷다리 해라.